아, 좀 적당히 하라고 진짜. 어? 언제까지 이러는 거야? 그렇게 꺼지라고 쌍욕을 해댔는데도 거머리 새끼 마냥 달라붙네. 야, 이제 매도 좀 해달라고 그만해. 내가 너 같은 찐따 새끼한테 매도해주려고 스트리머 된 게 아니야. 막 나한테 찝쩍거리고 욕 한 번 듣겠다고 4만 포인트 모으고 너 바둑도 나한테 졌잖아. 완전 허접 벌레 새끼. 야, 팬미팅 온 먹잇감들 솔직히 역겨웠어. 너네 어?
아닙니다.
맨날 나보고는 씻냐고 물어보는데 너네는 씻고 오긴 한 거야? 너네 구린내야말로 내 방까지 나더라. 다음부터 오지 마라, 꺼져. 야, 건전하게 연애를 하든가 친구랑 놀러 나가든가 해. 아, 맞다, 맞다, 맞다. 아싸 새끼 주제에 친구가 있을 리가 없지? 야, 너 벌레 새끼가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게 좋아? 실제로도 너 좋다고 따라다니는 거 모기 새끼밖에 없잖아. 스토커 새끼 주제. 식은덕 대지 마, 역겨워.
미친 새끼들이 원래도 보지도 않았으면서 존나 시끄럽네. 나는 처음부터 봤는데 홍보까지 했는데 도네이션.